강남엄마 시골살이. 아, 늦었다. 빨리 가야지. 아이들이 학교에서 오는 시간이에요. 저희 집은 산 꼭대기에 있어서 아이들 스쿨버스가 집 앞까지는 못 와요. 아, 가을이라 산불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, 이거. 나라도 좀 펴놔야 되겠다. 땔감 줍기. 왔다, 아이들.
감사합니다.
학교에서 밥 많이 먹었어?
응, 문어랑 쭈꾸미 볶음.
우와, 대박이다.
그리고 뭐 소고기 뭇국이랑 그리고 샐러드.
나도 거기 가서 밥 먹고 싶다.
치즈 샐러드.
아, 큰일이네. 시골길은 외길이어서 이렇게 차를 만나면 당황스러워요. 농사가 다 끝난 무밭으로 뛰어가는 아들.
다리가 하얀 애들을 싱싱한 거야?
오. 수확이 다 끝난 곳에서 득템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